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 두근두근 기다려 예수님과 함께해. 주님 사랑 안에서 천국 백성 되었죠. 주님 사랑 나누며 영원하게 살아요. 예! 두근두근 기다려 다시 오실 예수님. 두근두근 기다려 예수님과 함께해. 주님 사랑 안에서 천국 백성 되었죠. 주님 사랑 나누며 영원하게 살아요. 예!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지냈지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들어보아요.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기도해요예요. 우리 함께 손유의하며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기도해요. 참 잘했어요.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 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역대상 16장 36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운동선수가 금메달을 따거나 좋은 상을 받고 우승 소감을 발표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금메달을 딸 수 있어서 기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네, 금메달을 딴 그 기쁨을 하나님께 돌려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은 언제 누구에게 이렇게 영광을 돌려야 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렇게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린 사람이 나와요. 어떤 이야기일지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이렇게 금메달을 딸 수 있어서 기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친구들, 이렇게 우승 소감을 발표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니? 성경 말씀에도 이렇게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린 사람이 나와. 어떤 이야기일지 성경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도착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너무 신나 보이지? 블레셋에 빼앗겼던 언약궤를 다시 찾은 다윗과 그의 백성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즐겁게 예배를 드렸어.
너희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으며 아멘으로 마치면 된다. 나를 따라해보렴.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문의 마지막에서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께 돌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세요 라는 뜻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을 믿어요 하며 아멘 하는 거고요.
맞아, 맞아. 그런데 주기도문을 할 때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도해야 할까?
아니요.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세요.
우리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교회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주님 사랑해요. 하나님, 하나님만 예배하고 찬양할게요. 하나님만 영광 받으세요.
좋아, 좋아. 친구들 모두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기도하길 바래.
지금까지 주기도문을 통해 기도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배웠어요. 어떤 마음과 태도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하며 기도해야 해요. 큰 소리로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기도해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며 기도한 것처럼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을 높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21장 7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21장 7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